전유진, J 레이블과 손잡고 제이의 전설을 열다. 한 소녀가 아닌 아티스트로 거듭난 그녀의 위대한 도약이 시작되다. 음악, 박수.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가장 빛나는 별, 그들의 미래와 비전을 가장 깊이 있게 분석하는 채널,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가슴 벅찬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역가왕 부승 이후 대한민국 최정상의 아이콘으로 우뚝 선 가수 전유진이 마침내 새로운 둥지, J 레이블과 손을 잡고 본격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제이 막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속사 이전이 아니라 한 소녀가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위대한 도약의 시작입니다. 과연 이 새로운 파트너십은 그녀의 커리어에 어떤 의미를 가지며 팬들이 그토록 염원하던 전유진의 시대를 어떻게 열어갈까요? 그 장대한 서막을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안전한 둥지를 떠나 창공으로 비상하다. 이번 전속 계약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유진의 지난 시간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스트롯 이 불을 통해 전 국민적 신드롬을 일으킨 이후 그녀는 거대 기획사들의 수많은 러브콜을 마다하고 어머니가 설립한 일 인 기획사의 보호 아래 활동해왔습니다. 이는 어린 아티스트를 상업적인 시스템의 과도한 압박과 잠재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그녀의 순수성과 재능을 지켜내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자 가장 위대한 모성애의 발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그릇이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를 담아낼 정도로 커진 지금 새로운 변화는 필연적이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일 인 기획사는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데는 최적이지만 수십억 원이 투입되는 전국 투어 콘서트나 글로벌 음반 유통 계약을 체결하는 데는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힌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이번 J 레이블과의 계약은 그녀가 보호받던 둥지를 떠나 스스로 책임지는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 위한 매우 용기 있고 전략적인 성장 선언인 것입니다. 전유진 한 사람을 위한 드림팀이 모였다. J 레이블이 단순히 자본만으로 세워진 회사가 아니라는 점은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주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J 레이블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미다스의 손들이 오직 전유진 한 사람을 위해 의기투합하여 만든 드림팀 성격의 부티크 에이전시입니다. 대표는 백지영, 이선희 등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 보컬리스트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전설적인 프로듀서로 알려져 있으며 공연 파트는 조용필의 오십 주년 스타디움 투어를 성공시킨 국내 최고의 연출팀이, 음반 유통 파트는 케이팝의 글로벌 유통을 책임졌던 전문가가 합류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수십 명의 아이돌 그룹을 관리하며 자원을 분산시켜야 하는 대형 기획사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구조입니다.
J 레이블의 모든 자본과 인력, 그리고 네트워크는 오직 전유진 한 사람의 성공을 위해 백 퍼센트 투입될 것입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색깔에 대한 완벽한 존중과 아티스트의 컨디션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맞춤형 케어를 가능하게 하는 그야말로 여왕을 위한 최적의 궁전이 마련된 셈입니다. 정규 앨범과 전국 투어, 그리고 창조자로의 진화. J 레이블의 약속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닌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팬들을 설레게 하는 것은 바로 올 하반기로 예정된 첫 정규 앨범과 첫 단독 전국 투어 콘서트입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싱글이 아닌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을 총망라할 정규 앨범으로 국내 최고의 작곡가, 작사가들은 물론 전유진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이 다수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단독 콘서트의 규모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첫 콘서트의 목표 장소는 나훈아, 조용필과 같은 가급 가수들만이 설 수 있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삼천 석이 넘는 이 상징적인 공간에서 시작하는 전국 투어는 총 관객 수 이만 명, 티켓 매출액 수십억 원에 달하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그녀의 팬덤 듀진가드가 가진 막강한 티켓 파워에 대한 소속사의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소속사가 뮤지컬을 언급한 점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옥주현, 김준수처럼 아이돌에서 뮤지컬 배우로 성공적으로 변신한 사례처럼 전유진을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보컬리스트이자 퍼포머로 성장시키겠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팬덤의 열렬한 지지와 함께 시작된 새로운 시대. 이번 변화에서 가장 중요하고 감동적인 부분은 바로 전유진의 개인적인 성장입니다. 그녀는 이번 새 앨범 작업에 직접 작사, 작곡가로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마음껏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노래를 완벽하게 부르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쓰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수많은 신동들이 모방의 천재로 남는 반면 전유진의 작곡 도전은 그녀가 진정한 창조자의 길을 걷겠다는 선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든든한 팬들의 지지가 있기에 그녀의 새로운 도전은 결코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전유진과 J 레이블, 그리고 팬덤 듀진가드라는 세 개의 강력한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한 지금, 전유진의 시대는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렸습니다. 작은 둥지를 떠나 넓은 창공으로 날아오른 그녀가 과연 어디까지, 얼마나 높이 비상하게 될지 우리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수 전유진, 새로운 둥지를 향한 위대한 비상.
음악. 아무리 멋진 날개를 가진 새라도 작은 둥지 안에서는 드넓은 창공을 향해 힘껏 날아오를 수 없습니다. 더 높은 비상을 위해서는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주던 둥지를 떠나 거친 바람과 마주해야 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 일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가장 아름다운 날개를 가진 새, 가수 전유진이 바로 그 위대한 도전을 시작했다는 가슴 벅찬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역가왕 우승 이후 대한민국 최정상의 아이콘으로 우뚝 선 그녀가 마침내 새로운 둥지, J 레이블과 손을 잡고 본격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비상을 예고했습니다. 과연 이 새로운 파트너십은 그녀의 커리어에 어떤 의미를 가지며 팬들이 그토록 염원하던 전유진의 시대를 어떻게 열어갈까요? 그 장대한 서막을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전속 계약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유진의 지난 시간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스트롯 이 블루를 통해 전 국민적 신드롬을 일으킨 이후 그녀는 거대 기획사들의 수많은 러브콜을 마다하고 어머니가 설립한 일 인 기획사의 보호 아래 활동해왔습니다. 이는 어린 아티스트를 상업적인 시스템의 과도한 압박과 잠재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그녀가 가진 재능과 순수성을 지켜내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자 가장 위대한 모성애의 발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그릇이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를 담아낼 정도로 커진 지금 새로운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일 인 기획사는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데는 최적이지만 수십억 원이 투입되는 전국 투어 콘서트나 글로벌 음반 유통 계약을 체결하는 데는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힌다. 이번 계약은 전유진의 재능이 더 이상 국내 울타리에 갇혀서는 안 된다는 아티스트와 보호자 모두의 현명한 판단지라고 분석했습니다. 즉, 이번 J 레이블과의 계약은 그녀가 보호받던 둥지를 떠나 스스로 책임지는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 위한 매우 용기 있고 전략적인 성장 선언입니다. 드림팀의 탄생, J 레이블의 전략과 비전. 그렇다면 전유진의 새로운 파트너 J 레이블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신생기획사라는 사실만으로는 팬들의 불안감을 자아낼 수도 있지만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알려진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감탄이 나옵니다. J 레이블은 단순히 자본만으로 세워진 회사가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의 미다스의 손들이 오직 전유진 한 사람을 위해 의기투합하여 만든 드림팀 성격의 부티크 에이전시입니다. 최고의 인력, 대표는 백지영, 이선희 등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 보컬리스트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전설적인 프로듀서 K로 알려져 있으며 공연 파트는 조용필의 오십 주년 스타디움 투어를 성공시킨 국내 최고의 연출팀, 음반 유통 파트는 케이팝의 글로벌 유통을 책임졌던 전문가가 합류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수십 명의 아이돌 그룹을 관리하며 자원을 분산시켜야 하는 대형 기획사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구조입니다.
J 레이블의 모든 자본과 인력, 그리고 네트워크는 오직 전유진 한 사람의 성공을 위해 백 퍼센트 투입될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행계획, J 레이블의 약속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닌 구체적인 실행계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팬들을 설레게 하는 것은 바로 올 하반기로 예정된 첫 정규 앨범과 첫 단독 전국 투어 콘서트입니다. 특히 첫 콘서트의 목표 장소는 나훈아, 조용필과 같은 가요계 거장들만이 설 수 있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그녀의 팬덤 듀진가드가 가진 막강한 티켓 파워에 대한 소속사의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소속사가 음악 뮤지컬을 언급한 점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옥주현, 김준수처럼 아이돌에서 뮤지컬 배우로 성공적으로 변신한 사례처럼 전유진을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보컬리스트이자 퍼포머로 성장시키겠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조자로의 비상, 전유진의 작사, 작곡 도전. 이번 변화에서 가장 중요하고 감동적인 부분은 바로 전유진의 개인적인 성장입니다. 그녀는 이번 새 앨범 작업에 직접 작사, 작곡가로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마음껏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노래를 완벽하게 부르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쓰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동안 그녀는 수많은 명곡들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최고의 해석자라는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위대한 선배들의 노래를 깊이 있게 공부하고 재창조하는 과정은 그 어떤 음악 이론 수업보다 훌륭한 자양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그 자양분을 바탕으로 세상에 없던 자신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써 내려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수많은 신동들이 모방의 천재로 남는 반면 전유진의 작곡 도전은 그녀가 진정한 창조자의 길을 걷겠다는 선언이다. 이는 그녀가 단기적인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롱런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덤과 함께 날다, 거대한 비행의 동반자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우리 가수가 드디어 제대로 된 날개를 달았다. 그동안 웅크리고 있던 잠재력이 폭발할 일만 남았다. 작곡가 전유진의 노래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뛴다 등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기대하는 목소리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처럼 든든한 팬들의 지지가 있기에 그녀의 새로운 도전은 결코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전유진과 J 레이블, 그리고 팬덤 듀진가드라는 세 개의 강력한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한 지금, 별표 별표 전유진의 시대 별표 별표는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렸습니다. 작은 둥지를 떠나 넓은 창공으로 날아오른 그녀가 과연 어디까지, 얼마나 높이 비상하게 될지 우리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유진, 날개를 펴다, 새로운 둥지 J 레이블과의 만남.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가장 빛나는 별, 그들의 미래와 비전을 가장 깊이 있게 분석하는 채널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아무리 멋진 날개를 가진 새라도 작은 둥지 안에서는 드넓은 창공을 향해 힘껏 날아오를 수 없습니다. 더 높은 비상을 위해서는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주던 둥지를 떠나 거친 바람과 마주해야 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삼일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가장 아름다운 날개를 가진 새, 가수 전유진이 바로 그 위대한 도전을 시작했다는 가슴 벅찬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역가왕 부승 이후 대한민국 최정상의 아이콘으로 우뚝 선 그녀가 마침내 새로운 둥지, J 레이블과 손을 잡고 본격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비상을 예고했습니다. 과연 이 새로운 파트너십은 그녀의 커리어에 어떤 의미를 가지며 팬들이 그토록 염원하던 전유진의 시대를 어떻게 열어갈까요? 그 장대한 서막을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작은 둥지를 떠나 큰 날개를 펼치다. 이번 전속 계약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유진의 지난 시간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스트롯 이 블루를 통해 전 국민적 신드롬을 일으킨 이후 그녀는 거대 기획사들의 수많은 러브콜을 마다하고 어머니가 설립한 일 인 기획사의 보호 아래 활동해왔습니다. 이는 어린 아티스트를 상업적인 시스템의 과도한 압박과 잠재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그녀가 가진 재능과 순수성을 지켜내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자 가장 위대한 모성애의 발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그릇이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를 담아낼 정도로 커진 지금 새로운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일 인 기획사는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데는 최적이지만 수십억 원이 투입되는 전국 투어 콘서트나 글로벌 음반 유통 계약을 체결하는 데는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힌다. 이번 계약은 전유진의 재능이 더 이상 국내 울타리에 갇혀서는 안 된다는 아티스트와 보호자 모두의 현명한 판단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즉, 이번 J 레이블과의 계약은 그녀가 보호받던 둥지를 떠나 스스로 책임지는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 위한 매우 용기 있고 전략적인 성장 선언입니다. 여왕을 위한 최적의 궁전, J 레이블. 그렇다면 전유진의 새로운 파트너 J 레이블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신생기획사라는 사실만으로는 팬들의 불안감을 자아낼 수도 있지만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알려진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감탄이 나옵니다. J 레이블은 단순히 자본만으로 세워진 회사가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의 미다스의 손들이 오직 전유진 한 사람을 위해 의기투합하여 만든 드림팀 성격의 부티크 에이전시입니다.
대표는 백지영, 이선희 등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 보컬리스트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전설적인 프로듀서 K로 알려져 있으며, 공연 파트는 조용필의 오십 주년 스타디움 투어를 성공시킨 국내 최고의 연출팀이, 엔터 파트는 케이팝의 글로벌 유통을 책임졌던 전문가가 합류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수십 명의 아이돌 그룹을 관리하며 자원을 분산시켜야 하는 대형 기획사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구조입니다. J 레이블의 모든 자본과 인력, 그리고 네트워크는 오직 전유진 한 사람의 성공을 위해 백 퍼센트 투입될 것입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색깔에 대한 완벽한 존중과 아티스트의 컨디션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맞춤형 케어를 가능하게 하는 그야말로 여왕을 위한 최적의 궁전이 마련된 셈입니다. 정규 앨범과 단독 콘서트, 그리고 뮤지컬. J 레이블의 약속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닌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팬들을 설레게 하는 것은 바로 올 하반기로 예정된 첫 정규 앨범과 첫 단독 전국 투어 콘서트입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싱글이 아닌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을 총망라할 정규 앨범으로 국내 최고의 작곡가, 작사가는 물론 전유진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이 다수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단독 콘서트의 규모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첫 콘서트의 목표 장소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나훈아, 조용필과 같은 가요계 거장들만이 설 수 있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삼천 석이 넘는 이 상징적인 공간에서 시작하여 오 대 광역시를 순회하는 전국 투어는 총 관객 수 이만 명, 티켓 매출액 수십억 원에 달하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그녀의 팬덤 듀진가드가 가진 막강한 티켓 파워에 대한 소속사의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소속사가 뮤지컬을 언급한 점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옥주현, 김준수처럼 아이돌에서 뮤지컬 배우로 성공적으로 변신한 사례처럼 전유진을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보컬리스트이자 퍼포머로 성장시키겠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방의 천재에서 창조자로 진화하는 전유진. 이번 변화에서 가장 중요하고 감동적인 부분은 바로 전유진의 개인적인 성장입니다. 그녀는 이번 새 앨범 작업에 직접 작사, 작곡가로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마음껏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노래를 완벽하게 부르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쓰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동안 그녀는 수많은 명곡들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최고의 해석자라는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위대한 선배들의 노래를 깊이 있게 공부하고 재창조하는 과정은 그 어떤 음악 이론 수업보다 훌륭한 자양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그 자양분을 바탕으로 세상에 없던 자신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써 내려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수많은 신동들이 모방의 천재로 남는 반면 전유진의 작곡 도전은 그녀가 진정한 별표 별표 창조자의 길 별표 별표를 걷겠다는 선언이다. 이는 그녀가 단기적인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롱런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우리 가수가 드디어 제대로 된 날개를 달았다. 그동안 웅크리고 있던 잠재력이 폭발할 일만 남았다. 작곡가 전유진의 노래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뛴다 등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기대하는 목소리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처럼 든든한 팬들의 지지가 있기에 그녀의 새로운 도전은 결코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전유진과 J 레이블, 그리고 팬덤 유진가드라는 세 개의 강력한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한 지금, 전유진의 시대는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렸습니다. 작은 둥지를 떠나 넓은 창공으로 날아오른 그녀가 과연 어디까지, 얼마나 높이 비상하게 될지 우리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소식 여러분의 마음에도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었나요? 전유진의 새로운 챕터에서 가장 기대되는 활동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계속해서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